내 나이 52세. 친구들은 노후 준비를 하느라 바쁘다던데 저는 오로지 진로 고민에 한창입니다. 대학에 가야 할지 취업을 해야 할지, 취업을 한다면 어디에 해야 하는지, 뭘 준비해야 하는지도,
나이에 비해서 아주 예의 바르고 성실합니다.
하고 싶은 게 뭔지, 잘 하는 게 뭔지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고 싶습니다. 내겐 30명의 딸이 있으니까요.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어렸을 적 꿈은 뭐였나요? 꿈이 바뀌었다고 해서 혹시 그 꿈을 포기했다고 해서 실망하고 있지는 않나요? 당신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자라오면서 많은 생각이 달라졌고 더 많은 경험을 했기에 단지 좋아하는 게 달라졌을 뿐이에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지금의 모습, 그 꿈을 응원합니다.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우리 선생님은 이상하다. 취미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지난주엔 바리스타 교재만 한참 보시더니 이번 주엔 와인 관련 책만 보신다. 그러더니 오늘은 쇼콜라티에 초콜릿 제조 공부를 시작하셨다. 저렇게 취미가 많은 분은 처음 봤다. 아무튼 우리 선생님은 이상하다.
이상하다. 공부를 하고 연습을 해도 쉽지 않다. 얼른 내가 잘하게 돼야 아이들에게 도움을 줄 텐데. 우리 반 아이들은 꿈이 다양해서 참 좋다. 사랑을 가르치고 행복을 배웁니다. 꿈을 가질 수 있는 안양여상 교무부장 윤정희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학교 학과 소개를 듣고 체험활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잘하는 것, 또 좋아하는 것을 소질과 적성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특성화고등학교는 소질과 적성에 맞는 학과와 계열을 선택해서 미리 공부해 볼 수 있는 학교입니다. 내신 성적과 비교과 영역을 통해서 취업과 진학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곳이 바로 특성화고등학교입니다. 그럼 저희 특성화고등학교 안양여상의 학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광비즈니스과는 관광, 여행, 승무원, 호텔리어 꿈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지원하는 학과인데요. 기본적인 컴퓨터 자격증과 전문 자격증, 또 전문 동아리 활동과 여러 가지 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진학과 취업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곳입니다. 바리스타, 쇼콜라티에, 칵테일, 승무원, 카지노 딜러 동아리가 있는데요. 특히 승무원 동아리는 인근 연성대, 백운대, 아시아나와 업무협약을 맺어 학생들이 서비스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올해 항공문화과 11명의 학생이 진학하였습니다. 또한 카지노 딜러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작년 대한민국 카지노 딜링 대회 세계대회에서 대상, 금상, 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학교는 하얏트, 힐튼 호텔과 업무협약을 맺어 학생들이 실습을 통하여 호텔리어의 꿈을 키우고 있고요.
저희 학교는 겨울방학 때 오스트리아의 4주 동안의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학생들이 해외 취업의 꿈을 갖고 있고 올해도 2명의 학생이 취업하였습니다. 그리고 European University라는 관광대학과 업무협약을 맺어 학생들이 해외 대학에 진학의 꿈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비서사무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고 경영인을 보좌하는 비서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특히 메이크업, 네일아트, 헤어 등과 같은 이미지 메이킹 교육을 통하여 학생들이 자신만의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돕는데요. 미용이나 뷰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저희 비서사무과를 통하여 학생들이 방과 후 수업이나 지역 여러 기관과 업무 협약을 맺고 있어 학생들이 미용사의 꿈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건간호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건간호의 꿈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보건간호과에 진학하는데요. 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1학년 겨울방학 때부터 병원 실습을 통하여 학생들이 2학년 때는 병원 코디네이터와 업무 행정 자격증, 3학년 때는 간호조무사 자격증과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전문 동아리 활동을 통하여 예비 의료인의 꿈을 키우고 있는데요. 또한 요양병원의 전문적인 봉사활동을 통하여 봉사 정신을 키우고 있습니다. 안양샘병원, 원광대 산본병원 등과 같은 여러 지역의 병원기관과 협력을 맺고 있어서 학생들이 집 주변에 편리하게 실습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2학년 학생들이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 전원 합격이라는 좋은 성과를 이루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금융경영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융경영과는 진학과 취업이 폭이 가장 넓은 학과인데요. 공사반, 공기업반, 진학반을 통하여 학생들이 취업과 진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요. 전문적인 자격증을 통하여 학생들이 금융권의 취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전문 동아리로는 금융권 모임 면접, 독서 동아리, 창업 동아리 활동들이 있는데요. 또한 신한은행, 은행 등과 같은 은행에서 직접 금융교육을 통하여 금융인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러 대회에서 우수한 실적을 내어서 올해 취업 결과가 아주 우수한데요. 공무원, 부사관, 공사, 은행권 같은 금융권에 20명의 학생이 취업하였으며 삼성서울병원, 안양샘병원, 시티병원 같은 근무 환경이 좋은 병원 원무과에 많이 취업하였으며 외식이라든지 바리스타, 호텔 등과 같은 여러 분야의 학생들이 취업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진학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저희 올해 경희대 호텔관광학과, 성균관대 인문학부, 경기대 디자인학부 등의 아이들이 4년제 대학에 11명의 학생이 진학하였으며 동남보건대 안경광학과, 수원여대 치위생과 같은 보건계열에도 8명의 학생이 진학하였습니다. 그 외에 디자인 8명, 유아교육 예체능에도 진학하였으며 외식 관련하여 호텔 외식, 호텔 관광, 호텔 외식과에 많이 진학하였습니다. 교복도 예쁜 안양여상, 예쁜 교복으로 안양여상의 자부심을 높일 수 있으며 인스타, 페이스북으로도 유명한 저희 안양여상 급식사진입니다.
안양여상의 특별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이 선호하는 진로교육을 할 수 있으며 여성 리더 교육을 위해서 승무원 교육, 바리스타 교육, 이미지 메이킹을 통하여 학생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리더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성 맞춤형 학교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여러 지역의 스쿨버스를 운행하고 있어서 학생들이 편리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는 여러 곳곳에 있는 안양여상 선배들을 통해서 전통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희 안양여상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 안양여상 홈페이지에 페이스북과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입학 상담이 가능하고요. 또한 안양여상 유튜브 TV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저희 학교 활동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체험을 진행하고 나서 더 체험을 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저희 안양여상 홈페이지에 온라인 진로 체험을 신청해 주시면 집으로 저희가 키트를 보내주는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으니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안양여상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양여상 동아리 메이크업 포에버 이소정
김가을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메이크업 일러스트 키트인데요. 키트 구성은 일러스트 도안, 섀도우 팔레트, 틴트밤, 미니 색연필, 미니 팁 브러쉬가 있습니다. 사용 설명은 친구들 메이크업 일러스트 키트는 메이크업 전, 메이크업 플랜 또는 색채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메이크업 일러스트 키트를 오픈합니다. 두 번째, 먼저 내가 마음에 드는 일러스트 도안을 선택해 펼쳐줍니다. 세 번째, 섀도우 팔레트를 통해 face, eye, cheek 메이크업을 해줍니다. 먼저 이 베이스 색깔로 아이를 칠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틴트를 이용해 립 메이크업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 색연필로 도안의 나머지 부분에 색을 입혀줍니다. 섀도우, 립 틴트, 색연필을 통한 메이크업 도안 완성.
세림이한테 택배 왔었네. 뭐라고? 가방 안 가져.
왜 쇼핑 가가지고? 아니 몰라, 걔는 잘해준다는 거야 막 그래가지고. 나는 좋아하지 않아 그런 거. 아니 난 고백해도 받을 마음은 없어. 아 진짜 이건 솔직히 너가 누가 받겠냐고 그거는. 너 받아?
네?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너무 죄송하긴 하지만 오빠한테 안 받을 수.
아이라인이 많이
되게 예쁘다. 얘 너무 이쁘다. 왜 진도 카톡 나가네. 돈 갖고 있는 거.
진도 카톡 왜 나가?
했냐?
이상해 앞에? 앞에 조금 했는데 이상하냐?
안 익었긴.
솔직한 게 좋은 거야 원래. 인생은 솔직해야 돼.
야 몰라. 나 별로 그렇게
응. 그 위에 진짜 별로야? 아, 괜찮은 거 같은데?
아니 나 별로 아니야.
왜?
쌤! 섀도우 뭔 색깔로 할까요?
그건 네가. 그래 네가 해야지.
추천!
추천? 버건디?
버건디요?
약간 스모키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버건디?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왜 물어본 거야?
몰라 알지? 그냥 아 좀 파란색으로 파란색 해 그럼.
이상하지 않아? 뭐 이거 뭐야?
지금까지 저희가 완성한 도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양여상 동아리 메이크업 포에버 이소정, 김가을이었습니다.